발음 또박또박 호흡 이런 식으로 읽고 나중에 한번 멋있게 읽어보는 거예요. 꿈이 자라는 터전, 행복한 생활, 예쁜 얼굴 이러면서 광고에 보면 광고에 또 광고의 목소리가 나오죠. 광고 성우라고 해요. 성우들이 애니메이션도 더빙도 하고 외화 더빙도 하고 라디오 드라마도 하고 또 광고도 해요. 그래서 목소리 섭외를 받아요. 그리고 또 뭐 요즘에 39,900원, 39,900원 하면서 또 홈쇼핑에 또 나오죠. 그것도 또 성우들이 목소리를 해요. 그런 식으로 보면은 다양하게 그렇게 나와요. 그런데 기본은 선생님 말한 발음, 발성, 공명, 복식호흡 이게 기본이 돼서 내가 딱 체득이 되면 나중에 멋있게 소리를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또박또박 소리를 크게 복식호흡 신경 써서 발성을 하고 다음에는 그게 잘 되면 이제 그 아까 어려운 단어들 많이 해서 발음 좋아지게 연습하고 그 다음에 멋있게 한번 해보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와, 너 정말 멋있다 소리 어디 가서 발표를 하는데 와 멋있게 하면 친구들이 와 해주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멋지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.